그만 좀 찍어.
저희는 이렇게 두 개를 먹을 생각이에요.
해줄까? 아, 일단 음식 나오면?
근데 지금 이것은 스테이크 덮밥. 얘는 아보카도 연어 덮밥.
여자들 특.
잘 먹겠습니다. 밖이 쌀쌀하다고 해서 옷을 갈아입었어요. 다녀오겠습니다. 음,
맛있다. 응. 음, 쫀득쫀득해 되게 맛있는 것 같아.
음. 거기 가서도 족, 불족이 되게 먹고 싶었어요.
응,
앞다리가 맛있긴 하다.
응. 뭐든 족발은 앞다리지. 그래도 잘할 수 있을 거야, 수진아.
잘 다닐 텐데.
그니까. 한 번 되면 진짜 얼마나 좋냐.
그러면 금상첨화죠.
그니까.
음.
어때?
음. 안 시켰으면 서운할, 서운할 뻔했어요.
나 접시 하나만 갖다 줘. 서운할 뻔했어.
원래 밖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다 말하고 있어요.
어.
<laughs> 밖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 뭐지? 족발을 포장해 왔어요.
와, 안 믿겨.
너무 피곤해서 밤에 자다가 일어났는데 진짜 달이 너무 예뻐. 왜 여긴 선명하게 안 보이는 거야? 교보문고에서 책을 주문했는데 너무 튼튼하게 잘 포장을 해주셔가지고 책이 막 끄트머리 구겨져서 보면 새 책 봤는데 되게 기분이 좋지 않은데 여긴 너무 튼튼하게 잘해주셔서 추천입니다. 죄송합니다. 쓰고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크다. 다녀오겠습니다요.
짜잔, 지구전이랑 눈을 주세요.
귀염둥이. 이거 나눴어. 잠깐만. 어, 이제 됐어.
뷰티 유튜버.
큐티.
너무
하스컵 앤 커피.
소리 녹음됐을 것 같은데. 음.
그게 그렇게 좋아?
맛있어?
여긴 호텔 좋아? 솔직히? 태국 호텔 진짜 좋거든. 가격 대비. 가격 대비.
아, 맞아. 좀 많이 갔대. 상황마다가.
진짜 거의 상황마다 간다.
여름, 겨울, 여름, 겨울.
근데 좀 진짜 어려운 게 돈이 있어도 맞아 맞아.
시간이,
맞추기 맞는 게 어려워.
다들 부러워하더라. 여행 다니는 사람 찾기 힘들다고.
상황이 안 돼가지고. 와.
아, 잘라보겠습니다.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어떻게 자를까? 그냥 반 잘라?
응, 일단 잘라봐, 어떻게 먹어.
오, 잘 잘랐지?
응. 원래 맛있는 거 먹기가 힘들다고.
맞아. 다 잘랐어. 이제 어떻게 자를까?
절반 절반 이렇게 잘라서 먹을 수 있을까? 아니, 어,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자를까?
안 돼.
우와!
넌 편집이 날라갔다.
아니야, 괜찮아.
개웃겨. <laughs> 네, 편집 날라갔어요. 다시 맞춰주시고요.
이제 말해.
먹어보겠습니다.
짠!
먹어보자. 다 먹기 힘들겠구나. 나 먹을 수 있어. 파이팅.
어, 맛있어?
생크림 왜 이렇게 맛있어?
음, 음, 케이크 같다.
크림, 크림 미쳤다. 크림 처음 봤어. 뭐야.
음,
맛있 크림. 뭐야, 씨.
대박인데?
그니까. 절반 잘라야겠다. 힘들구만. 나 먹어보겠어.
그치?
아니, 아니네. 크네.
괜찮아?
아니, 안 되네. 내가 먹자.
이거 보이다 떨어지면 망한다. <laughs> 그럼 울 거야. <laughs> 음, 맛있네. 진짜 맛있다.
그래?
응. 맛있지?
기, 기쁨의 포크질.
안 돼.
그거 먹어.
울 거야.
음. 바로바로 굽나 보다.
음.
편안히.
야, 딸기 떠줬는데 언니는 빵 통째로.
이거 통으로
아, 근데 배달로 시켜 먹으시는 거죠?
플러스 필수래. 플러스 필수 당근 배달.
음. 근데 오늘은 다행히 품절이 아닌가 보다. 다치면 안 돼. 음. 해줄까? 음. 네. 진짜 두 개 있으면 배불렀겠다.
응.
약을 제법 배부르지?
응. 배불러.
가성비 괜찮지 않아? 괜찮은 것 같아.
독서실 가야지.
독서실은 어디 있어?
원래 뒤에 다녔어.
진짜 알아? 알아?
응.
동아아파트 근처.
응, 응. 그러니까 알아?
내 안에 동아아파트 살거든.
음. 옛날에 나 거기 살았어.
그리고 거기 운동장 가서 놀았어.
음. 그랬어. 를 알아. 음. 내 모교라고. 나 동화 살았으니까 내 모교야. 아빠랑 그 학교 같이 다녔어.
대박이네. 음. 언니 아빠랑 초등학교 같이 다녔어?
응.
나 엄마랑 중학교 같이 다녔어.
신기하다. 같은 반만 안 되면 되잖아.
응. 그리고 일부러 내 학년을 엄마가 안 맡았어.
응, 안 와. 응, 응.
응. 내가 일 학년 때 엄마 이 학년 맡았어.
우리 아빠도 그랬어. 항상 그랬어. 그렇게 못하지. 눈치 보여서.
맞아.
거의 이 년이 지났네. 시간 진짜 빠르지.
시간이 그렇게 흘렀어?
시간 진짜 빠르지.
진짜 빠르다.
다행히.
나 언제 한번 만나볼래? 그냥.
여러분, 저 아이싱 좀 잘했죠?
왜냐면 내가 한 번씩 막 친구들한테 도그 팬츠 사고 싶어, 나이키.
짜잔. 어.
뭐야? 어딘지 아는 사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스포하는 멀미실입니다. 아, 이거 글씨 진짜 안 쓰지네. 전자칠판.
컴퓨터실도 컴퓨터 막 다 바꿨다던데. 그러면 이제 안 되는 거 아니야?
오, 오, 오. 지워보겠습니다. 짜잔. 이거 이렇게 하면 다 지워지겠지? 오. 오. 아, 물도 없는데.
안 먹는다고 그거를 먹은데.
네. 왜요?